나와. 나 이거 해볼래.
입술
한 번만.
어디?
고마워. 안 돼, 내 거야.
비콘 입술 생선.
먹지 마.
비콘 입술 날생선. 비콘 입술 스시미. 비콘 입술 회 뜨면 5인분.
야, 잠들아.
어.
방금 이상한 사람이 나한테 뭔지 탄 거 같은데?
아, 아니야.
아니야? 나 좀 들려주려고.
아, 어.
아, 왜 그렇게 해?
감히. 감히. 기다려. 복수의 시간을 좀 할게. 복수는 역시 좋은 거 같아.
빅민 얼굴은 유이 10배는 유민상. 빅민 얼굴은 유이 10배는 유민상. 빅민 뱃살 출렁. 빅민 배로 핵막음. 빅민 배 출렁거리면 쓰나미.
그 이름 뭐야?
야, 너 차례 끝났어.
어, 빅민한테 가. 아니, 빅민이.
아, 갔다 올게. 네.
비콘 뛰면 입술 덜렁덜렁. 비콘 입술 위에서 뛰면 최소 달라라. 비콘 입술로 우주여행 가능.
으이씨.
비콘 입에서 침 새면 우박.
아, 아쉽다.
비콘 변비. 이건 레알. 걷다 보면 아랫입술 땅에 끌림. 아랫입술용 신발 사줌.
비코님,
네, 왜 불러요?
그걸로 대답하지 마, 진짜.
아직 안 끝났다. 비콘 입술 최소 물탱크. 비콘 입술에 주름 펴주고 싶다. 비콘 입술에 주름 108개. 108 입술.
다 들었냐? 다 들었어?
빅민 뱃살 고무고무 능력. 돼지 똥돼지야.
고무.
입둥이가 모래 배뚱땡이가 살 좀 빼 배뚱땡이 형. 극혐. 비콘 극혐. 비콘 입술 비만. 형은 대비만.
내가 물까지 처음 알아.
잠들아. 잠들아 너 웃지마.
오, 이건.
왜 웃고 그래? 비콘 입술 최소 물풍선. 빅민 뱃살 최소 트램폴린. 비콘한테 뽀뽀하면 튕겨나감.
비콘한테?
슬프다. 뽀뽀하고 싶다.
뭐 하이파이브 해봐야지 그거.
잠들아.
어?
너 프레디 무섭냐?
어, 무섭더라.
프레디 허브.
프레디 허.
프레디 허브. 디 허브. 레알 빅민형 천재. 비콘 입술이 잘못했음.
인정.
빅민 배도 잘못한 듯.
인정. 바보.
프레디 허브 머리에 최소 장례삼. 인사 허브.
대박.
아, 여보세요.
Hi.
우와, 전화 왔다.
미안.
맞고 싶어요, 진짜?
정스.
어떡해. 나 그거 한 번만
맞을래요?
때려봐 나비콘인데 때려보라고.
해볼래.
그거 빅민인 것 같아.
너무 못해.
때려봐 나비콘인데 때려보라고.
때려보라고.
<laughs> 빅민 오빠네.
빅민인 것 같다고. <laughs>
나빅민인데 뱃살로 가더한다. 프레디 허브 머리에 물 주면 24년산 산삼 나옴.
오빠, 왜 그러냐?
산삼 팔고 싶다.
야, 비콘 너 사지 말아라. 알았어요. 두 분 수고하세요.
네.
네?
네.
네.
프레디어브 머리 최소 프로펠러. 대나무 헬리콥터.
왜 똥돼지들아!
퉁퉁이가 괴롭혀 프레디몽.
둘 다 수고해. 나 이제 당신들 안 볼 거야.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우리 형이 모자라요.
이게 다 비콘 입술 때문이야.
잠깐.
너 그 입술 반성하렴.
내 부인 hi.
부인이래.
이혼하자.
콜.
안 되겠어. 이 사람들하고 계속 놀면 내가 미칠 것 같아. 수고!
난 이미 미쳤다.